네, 반갑습니다. Luther Combat System 수석 지도사범 김대용 원장입니다. 이번에 <laughs> 리뷰할 영상은 그 디즈니 플러스의 밀수라는 영화인데, 기대도 안 하고 봤다가 갑자기 그 나이프 액션씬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잘 만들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뜬금없이 길 가다가 돈 준 느낌이에요. 재밌게 봤어요. 그래서 원래는 그냥 이제 밀수에 관한 드라마 형태의 어떤 영화인 줄 알고 뭐 액션 영화인 줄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이 끝부분에 가서 <clears throat> 1시간 27분쯤에 가면, 어? 1시간 27분인가? 하여튼 요쯤 후반부에 가면 이제 조폭들이 이제 그 밀수꾼자, 밀수왕, 우리나라의 밀수왕 그 당시에 이제 그렇게 묘사한 사람을 습격하는데, 이제 칼 들고 그 다음에 도끼 들고 습격을 해요. 습격을 하는데, 근데 이제 요게 조금 약간 오버스러운 게, 사실은 진짜 조폭들은 날붙이는 잘 사용 안 해요. 지금 이제 습격해 가지고 이제 죽이는 목적이라기보다는 기세를 꺾으려고 하는 목적에 가깝고, 그래서 조폭들은 실제로 야구방망이를 더 선호해요. 야구방망이가 이제 알루미늄 야구방망이가 가볍고 그 다음에 상대방한테 치명적인 부상은 안 입히는데 이제 골병 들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람이 엄청나게 구타를 당하면 이제 의욕이 꺾여요. 주눅이 든다고요. 그래서 보통은 야구방망이를 써요. 야구방망이 쓰고, 칼을 드는 경우도 이제 뒤에 아킬레스건 끊어서 이제 쩔뚝발이처럼 만들려고, 이제 그럴 때 외에는 가급적이면 칼을 잘 안 써요. 예, 진짜 조폭들은 이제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칼로 찔렀는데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거는 문제가 심각해지기 때문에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칼 들고 도끼 들고 설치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조선족 범죄자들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clears throat> 그 국제범죄 쪽에 분석해 보면 이제 외국인 근로자들 틈 사이에 국제범죄 조직이 해당 국가의 범죄 조직이 스며드는데, 이 조선족들이 이제 치를 떠는 게 조선족 범죄자들 있죠. 그쪽이 보통 손도끼를 들고 설치된다는 거예요. 손도끼 들고. 그래서 이제 치를 떠는데, 원래는 국내 조폭들은 이제 가급적이면 크게 문제를 안 일으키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제 사시미하고 도끼 들고 쳐들어오지는 않는데, 여기서 이제 그렇게 설정이 돼 있어요. 그렇게 설정돼 있는데, 이제 조인성 씨 그 밀수왕으로 나오고, 그 밑에 이제 신복이 둘 다 칼질이 능해요. 이제 베트남전에 갔다가 이제 참전 용사로 묘사되는데, 근데 이제 보시면 <clears throat> 이제 습격을 하거든. 이제 이 사람이 신복이야. 신복인데 이제 저걸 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게 이제 시간적 여유가 있었거든. 근데 이 사람이 칼을 들어요. 칼을 드는데 이제 싹싹으로 점검 형태로 양쪽으로 쌍칼을 든 거야, 이렇게. 근데 보통은 저렇게 안 든댔죠. 저 상황이라면 지금 무력화시키거나 거의 죽고 죽이는 상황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한쪽을 파칼로 잡아요. 사시미를 들어도 한쪽이 이제 이게 공격력이 훨씬 더 파괴력이 높고 이거는 가볍게 커팅하는 용도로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 커팅하고 그 다음에 이걸로 찍고 이제 크게 데미지 주거나 이걸 갈고리 형태로 소드 레슬링으로 관절기 들어가면서 베거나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 싹 이렇게 이제 싹싹으로 들었잖아요. 근데 이 싹싹으로 들었을 때는 어떤 상황에 노출되면 그렇게 할 수 있냐면 넓은 개활지 상황 있죠. 넓은 개활지 상황인데 내가 포위당해서 그때는 이제 이렇게 찍고 해도 되고 이게 제일 이상적인데 이렇게 이제 베고 빨리빨리 베고 틈 사이로 빠져나가서 후위를 도모할 때는 요렇게 지기도 해요. 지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바람직하진 않고 지금 문이 닫히고 시간적 여유가 있었잖아요. 그러면 진짜 칼잡이들은 보호대를 착용해요. 방검복 있잖아요. 방검복이나 이제 방검복을 착용할 시간적 여유가 없으면 이제 옷가지를 한쪽에 감아서 한쪽은 방패 역할, 그 다음에 한쪽은 무기 들고, 그러면 이게 목숨을 하나 더 건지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난전 상황이고 다수의 적을 상대해야 되니까 방어막이를 할 수 있는 걸 들고 맞고 찌르고 맞고 찌르고 이 형태로 가야 돼요. 예. 근데 이제 시간적 여유가 있었는데 쌍칼을 드는 거를 보니까 약간 이게 현실하고는 조금 안 맞아요. 현실하고는 안 맞고, 근데 이제 극적인 부분을 연출하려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나마 이합적으로는 좀 만들어졌어요. 예, 그래서 이 액션 자문하는 분이 이제 나이프나 이런 도검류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조사를 한 것 같아요. 조사를 했는데 실제 상황은 저렇게 안 해요. 실제 상황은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칼잡이들 무조건 방검복 착용합니다. 이 목숨줄이 하나 더 늘어나는 셈인데. 그 다음에 그럴 시간적 여유가 없거나 안 챙겨오진 않은데 어쨌든 그럴 여유가 없으면 이제 옷을 한쪽을 요쪽을 칭칭 감아 가지고 방패 역할, 그 다음에 한쪽은 무기. 그리고 이제 방패 역할하는 걸 들었을 때는 이렇게 안 쥐고 이렇게 져야 돼요. 파칼로. 그래서 방패 역할, 그 다음에 강하게 데미지, 예, 찍는 형태로. 무조건 난전 상황이 있을 때는 다 상대방의 이 다리를 공격해서 더 이상 나한테 공격을 못 하게끔 무력화 시켜야 되거든요. 죽일 목적이 아니라면. 그래서 이제 잘 만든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보면 일단은 요 앞에서 지금 이제 양쪽 공격하고 이쪽에 먼저 공격해주고 요쪽 가잖아요. 근데 시선이 분산돼 있는 게 문제긴 한데 요렇게는 안 서 있어요. 왜냐면 뒤에가 지금 뻥 뚫려 있어요. 이 사람들이 완전히 무력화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럼 뒤에서 덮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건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나오자마자 이쪽에 먼저 공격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벽을 등져야 돼요. 벽을. 예, 벽을 등져야 되는데 요거는 약간 아쉽고, 근데 어떤 부분을 잘 만들었냐면 흘리고 공간을 확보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사람을 먼저 데미지를 명확하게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견제해 가지고 물러나게 만든 다음에 본인이 이제 바바박 차고 하는 거는 <laughs> 솔직히 현실에서는 저렇게는 안 하는데, 어쨌든 이제 공간을 확보해서 내가 새로운 위치에 점하잖아요. 맞죠? 저 부분은 잘했어요. 저 부분 잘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조인성 씨 밀수왕으로 나오는 분, 예, 멋있죠. 여자를 보호해. 저 시대만 해도 뭐 그랬겠지. 그리고 이제 보세요. 이렇게 벽을 등지고 있죠. 예. 그래서 양쪽에 포진한 상태에서 내가 면적을 줄여야 되거든요. 공격당하는 면적. 그래서 벽을 등지고 양쪽을 견제하죠. 근데 더 이상적인 거는 사실은 이제 뒤로 빠져가지고 이 한쪽으로만 공격을 들어오게끔 막았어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애초에 이쪽에 방패막이를 할 걸 들고 왔거나 아니면 의자 같은 걸 들고 이제 한쪽을 몰아해서 이제 한쪽으로만 공격이 들어오게끔 유도를 했어야 되거든요. 예, 근데 저건 조금 아쉽고. 근데 이제 잘한 거는 보면은 위에 공격하다가 하체 쪽을 찍어 내리잖아요. 보면 이게 잘한 거예요. 왜냐하면 기동력을 없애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예, 지금 보면 찍고 들어가면서 하체 찍고. 근데 저렇게 여러 번 안 찍어도 돼요, 사실은. 예, 지금 막 여러 번 찍잖아요. 근데 굳이 저렇게 여러 번 찍을 시간 텀에 이제 다리만 정확한 급소 부위만 찍어 가지고 다리 쪽에 하체 쪽을 무력화시켜서 다시 공격 못 하게끔. 근데 저게 한쪽으로 여러 번 찍는 것보다 양다리를 못 쓰게 하는 게 더 훨씬 이점이 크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얼음 깨는 송곳이잖아요. 송곳이라면 넓은 쪽을 일단은 공략을 해야 돼요. 그래서 뼈가 안 걸리는 부분으로 해서 허벅지 쪽을 양쪽 다리를 먼저 무력화시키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제대로 못 걷게끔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한쪽만 저렇게 찍진 않아요, 실제 칼잡이들은. 그래서 양쪽을 동시에 찍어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지금 요 지금 파칼 상태로 지금 송곳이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의 목을 감아채 가지고 다리를 차서 넘어뜨리는 방법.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지금 다수의 난전 상황이니까 한 사람 한 사람씩 계속 기동력을 뺏어서 나한테 공격을 할 수 있는 숫자를 줄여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 다음에 지금 나한테 공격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은 저렇게 방 중간으로 가면 안 돼요. 방 중간으로 가면 안 되고, 소파 쪽을 이제 사람들이 들어오는 쪽을 진입 장애물을 만들어 놓고 한쪽을 열어놔서 본능적으로 그쪽으로 유인한 다음에 내 공간을 줄이는 게 더 중요하댔잖아요. 예. 그거는 조금 아쉽고, 어쨌든 봐.
이제 그러니까 여러 명한테 둘러싸이면 답이 없죠. 예. 그래서 저렇게 애초에 쓰는 게 아니라 저 복도 끝으로 갔어야 돼요. 예, 복도 끝으로 가서 뒤에서 망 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한쪽 방향으로 들어오게끔 해야 돼요. 지금 그렇게 갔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원래는 복대 같은 보호대를 착용해요, 칼잡이들은. 예, 그래서 뭐 이렇게 방검복까지 아니더라도 가죽으로 만든 복대 있잖아요. 복대. 허리 아플 때 이렇게 복대 착용하는 거 아세요? 예, 그런 걸 가죽으로만 만들어서 배에만 착용해도 훨씬 내가 이점이 많아요. 예. 그거는 조금 아쉽고. 예, 지금 보세요. 이것도 지금 1번 라인으로 도끼가 들어오니까 자꾸 흘려가지고 흘려보내죠. 그리고 이제 벽에 처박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난전을 할 때는 저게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맞상대 들어가서 깨부셔가지고 찌르는 것보다 저 들어오는 힘을 이용해서 흘려가지고 벽에 밀쳐가지고 이제 한 사람씩 무력화 시켜가는 게 중요하고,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저렇게 하고 나서 뒤에 사람들이 살아있을 때 저렇게 딴 데 쪽으로 시선을 안 돌려요. 그래서 저렇게 간 다음에 내가 빨리 재빠르게 뒤로 빠져가지고 이제 공격자들이 어떤 상태에 빠졌는지 본 다음에 무력화 시켜야 돼요. 다리를 계속 공략을 해서 이제 뒤에서 공격 못하게끔 무력화를 시켜야 되는데, 무력화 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이쪽을 바라보잖아요. 예, 저거는 이제 왜 저렇게 만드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테이블 위로 빙글빙글 돌잖아. 제가 예전에 마스터가 이제 난전 상황을 한번 겪어보라고 이제 칼을 든 상대방을 여러 명이 둘러쌌을 때 어떻게 대응할 건지 이제 모의 칼을 들고 한번 느껴보라고 상황 훈련을 했는데 갑자기 <laughs> 앞구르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칼 들고 나이프 들고 둘러싼 상태에서 앞구르기를 한다고. 그래서 제가 그거 보면서 갑자기 앞구르기래. 미친 짓이에요. <laughs> 전혀 이 도검류 관련된 스파링 경험칙이나 제대로 된 훈련이 전혀 안 돼 있는 거예요. 도검류를 든 사람 앞에서 뜬금없이 <laughs> 앞구르기를 해서 사각지대로 빠져나간다는 거는 미친 짓이라고요. 발로 밟히든지 앞구르기 한다고 다리가 위로 올라오는 순간 다리 다 따여요. 미친 짓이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절대 안 해요. 한번 앞구르기를 해봐. 앞구르기 하고 나서 딱 올라갔을 때는 사람이 아무리 훈련이 많이 되어 있어도 이게 구르는 순간 달팽이관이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균형을 잡아야 되고 호흡을 가다듬어야 되고 자세를 파악해야 되고 공간을 확보해야 되는데, 앞구르기나 저렇게 빙글 도는 동작을 중간에 해버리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 수에서 두세 수가 밀려버린다고요. 근데 적은 더 많잖아. 예. 총기 관련해서는 최고 전문가가 맞겠죠. 근데 도검류 쪽은 제가 보면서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알겠죠? 난전 상황에서, 도검류 상황에서 둘러싸였는데 앞구르기, <laughs> 그 다음에 이렇게 빙글 도는 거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돼요. 자살이에요, 자살. 자, 요게 잘한 거예요. 어깨 쪽 먼저 찍어주고 다리를 걸어서 넘어뜨려 주죠. 맞죠? 근데 넘어뜨려 주고 가면 안 돼요. 넘어뜨리고 나서 이제 넘어진 사람을 뭐 무력화시키거나 발로 밟아서 다리를 분지르든지 뭐를 해야 돼요. 예. 아니면은 빠져나가든가. 지금 이게 이 사람의 목적이 뭔지가 제대로 안 보여요. 그건 좀 아쉬워요. 그러니까 진짜 전문 칼잡이들은 목적성을 가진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 상황에서 지금 탈출을 목적으로 하는 건지 아니면 제압을 목적으로 하는 건지가 명확하게 안 나오는 거예요. 제압을 목적으로 하는 상황이라면 저렇게 동선이 움직이지도 않겠죠. 근데 어쨌든 상체 쪽 공격하고 하체 쪽으로 takedown 시도하고 이런 거는 액션을 잘 만들었단 말이에요. 자, 보세요. 이게 좋은 거예요. 지금 보면 하체 쪽을 팍 팍 찍어주죠. 하체 쪽을 공격해 줘야 돼요. 그래서 상체 쪽은 흘러보내고 하체 쪽으로 데미지 주고 파칼로 잡았을 때는. 그래서 상대방을 계속 무력화시키는 작업들을, 밑작업들을 계속 꾸준히 해줘야 돼요. 예, 그래서 저 보면서 물론 액션을 위해서, 영화적인 요소를 위해서 아까처럼 좀 이제 도검류 전술 상황에서 이제 좀 맞지 않는 행동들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좀 화려한 부분들이 보여져야 되잖아. 그래서 그런 거는 당연히 어쩔 수 없는 건데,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최소한 제가 볼 때는 이 액션을 좀 만든 분이 이제 도검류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은 지식이 있는 분이에요. 제가 생각할 때는. 어느 정도는. 근데 제가 볼 때는 <laughs> 완전히는 아니고 저렇게 들어서 맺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저렇게 들어서 맺히는 동안 뒤에 칼잡이들이 가만히 있겠냐고요. 들어서 맺히려고 하면 시간 소요가 너무 빨리 되는데, 너무 길어지는데 생각보다. 도검류 상황에서는요 1초 또는 0.5초 안 상황에서 끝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상황에서 저렇게 들고 맺히진 않아요. 그래서 동작을 간결하게 하면서 takedown이 이루어져요. 소드 레슬링 쪽은 제가 이제 지금 내년 하반기부터 이제 중하반기부터 소드 레슬링 관련된 인스트럭터 과정 만들 거긴 한데 저렇게 크게 모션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칼을 든 상태에서 상대방과 takedown, 그 다음에 그라운드 상황으로 펼쳐 들어갈 때는 동작이 간결하고 직관적이면서 간단간단하게 들어가야 돼요. 예를 들면은 유도식 업어치기도 안 되고 레슬링에 감아서 업어치기 같은 거. 그래서 상대방이 이렇게 공격이 들어오면 그 힘을 그대로 감아서 그냥 맺히는 형태. 그런 형태들로 가야 돼요. 이렇게 번쩍 들어서 저렇게 던지지 않아요. 저거는 뭐 무력화 시킬 수도 없고 에너지는 에너지대로 낭비되고 시간은 시간대로 낭비되고. 예. 저건 저렇게 안 합니다. 실제 상황에서.
그 다음에 잘한 건 보세요. 이렇게 찍었죠. 저렇게 세게 안 찍어요, 손을. 뭐 왜냐면 좀 잃어버리잖아. 저 상황에서 저걸 밀쳐서 떨어뜨리죠. 네. 저렇게 들지 않는다고. 들어서 맺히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애초에 저 맨발 상황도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아까 시간적 여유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신발부터 신어야 돼요. 난전 상황에서는 유리 파편이 떨어지면 발바닥에 유리 박혀본 적 있어요? 못 움직여요. 그리고 유리가 안으로 파고 들어온다고. 혈관 안으로, 진짜 자잘한 유리가 혈관 안으로 타고 들어가면 더 심각해져요. 예, 그래서 무조건 저 상황에서는 신발부터 신어야 되거든요. 저게 아쉬워요. 옥의 티예요. 그래서 애초에 저 사람이 신복이 시간적 여유가 있었거든. 그러니까 신발 신고 한쪽에 방패막이 할 수 있는 옷 감고 그 다음에 뭐 보호대 있으면 보호대 착용하고 칼 들고 이렇게 갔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 물론 신발 신었을 때도 칼에 찔리면 어쩔 수 없는데 어쨌든 난전 상황에서는 유리 조각이나 칼날을 밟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신발을 갖춰 신어야 돼요. 그리고 뭐 워커 같이 두꺼운 신발이 훨씬 더 낫겠죠. 예. 저건 옥의 티. 예. 어쨌든 여기까지 하고, 제가 이제 저번 시간에 차량 안에서 이제 암살자 킬러가 이제 만약에 있다면 어떤 식으로 공격이 이루어지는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laughs> 제가 영상 올리면서도 제가 조금 걱정되는 거는 따라할까봐 조금 걱정되는데, 제가 이제 이걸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로 전문적인 칼잡이를 맞닥뜨릴 일은 없을 거예요. 그죠? 일반인들은. 뭐 이제 정보수사 쪽 필드 요원들은 맞닥뜨릴 수 있으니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건데, 어쨌든 디펜스를 하기 위해서는 offense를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전문적인 칼잡이들이 어떠한 상태에서 어떠한 전술적인 움직임을 가지고 공격해 들어오는지를 알고 있어야지 효과적인 디펜스가 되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리는 거지, 저렇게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큰일 나요. 그래서 제가 우리 오프라인 수련 모임에도 한 번씩 오고 싶다고 하는데, 제가 첫 번째 조건이 전과 기록이 없고, 여기 전부 다 이제 군구형 관련된 공안직 전문 종사자들 분들이니까 이제 그쪽 계통에서 일하면 안 되고 전과 기록도 없어야 된다 이러면 웬만한 분들은, 일반인들은 <laughs> 연락이 안 와. 그 다음부터. 다시 얘기하면 뭐예요? 그쪽이라는 거예요. 그쪽. 제가 약간 걱정돼요. 그래서 오프라인 수련 모임도 다 쳐내거든요. 예, 웬만하면 이제 오지 말라는 식으로 이제 일반 그냥 소시민들, 저같이 우리같이 이제 일반 평범한 소시민들, 준법 정신 잘 지키는 소시민들이 이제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일반인들은, 그 다음에 이제 뭐 군경 정보수사나 대테러 관련된 요원들이야 이걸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고.
어쨌든 도움 되시길 바라고, 일단은 가급적이면 <laughs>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는 건 멤버십 영상에 올리고, 멤버십 영상에 올린 거는 일정 기간이 지나면 오픈해서 올리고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재밌어요. 밀수 보세요. 디즈니 플러스고 <laughs> 여자 주인공분들이 나이가 50대 중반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60 다 됐나? 아, 근데 관리를 잘 하셔서 정말로 진짜 관리를 잘 하셨네요. <laughs> 네. 조인성 씨야 나이가 아직 젊고, 근데 그 여자 주인공분들 한번 보세요. 어쨌든 진짜 재밌어요. 디즈니 플러스의 밀수. 기대도 안 하고 봤다가 액션의 장면이 나오니까 최근에 만들어진 액션 중에 그나마 제일 이합적인 부분이 많이 반영된 것 같아요. 재밌게 잘 봤습니다. 추천합니다.